아, 여기는 곤잠 성룡이네 양봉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벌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요. 많이 나오니까 많이 죽고 그러는데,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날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두 시입니다. 두 시인데 벌이 뭐 말도 못하게 많이 나오는데 걱정이네요. 이렇게 벌이 많이 나오면은 많이 죽고 낙봉되는 것도 많고 그래서 걱정이 많습니다. 벌이 이렇게 죽으면은 걱정이 많아요. 아, 너무 많이 죽습니다. 벌이 이렇게 많아요. 나온 것도 이렇게 많고 지금 나와서 이렇게 날라다니는 게 나와 있는 게 지금 이 정도인데 이따 오후 네 시쯤 되면 얼마나 많이 낙봉이 돼서 죽을지 걱정이네요. 이런 날씨가 계속되면은 애벌레가 깨어나도 걱정이네요. 하, 너무 걱정입니다. 우리 성룡이네 양봉장 전경입니다. 지금까지 성룡이네 양봉원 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월 십사일, 날씨는 엄청 좋고 지금 현재 온도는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